인사합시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 우리 청년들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또 모세오경 또 나름대로 준비해서 발표를 했는데 한번 격려의 박수 드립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또 헌신 예배를 통하여 또 자신의 예, 그 신앙을 또 말씀을 통하여 또 고백을 할 수 있다. 물론 이제 뭐 암기를 잘 했던 뭐 안 하던 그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과 그 고백들이 정말 고백으로 어 그냥 뭐 목사님, 목사님 시켜서 뭐 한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그 요약으로 되어져 있는 이 내용들을 나는 믿습니다 하는 그런 신앙 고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말씀의 제목은 참된 지혜와 유익입니다. 잠언은 지혜서라 그러죠. 지혜의 보고가 가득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을 읽으면은 많은 지혜를 얻게 되어져 있습니다. 새로운 삶의 통, 통찰력을 가지게 됩니다. 잠언 일 장 칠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 근본이라는 말은 어떤 의미예요? 출발점이죠. 출발점입니다. 그러니까 샘, 샘의 근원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최상의 지식이에요. 이 세상에 우리가 공부하고 무엇인가 연구를 하고 관심을 갖고 뭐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최하위에 있는 것들, 그러니까 최상의 것은 하나님 말씀 바이블이에요. 그래서 바이블을 우리가 공부하고 바이블을 사랑하는 것은 바로 지혜가 무엇인지 아는 사람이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삶의 최우선으로 항상 우선순위가 말씀을 읽고 또 말씀 가운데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이 저 뭐 쓰레기통에 저 처박혀 있어서 어 그렇게 하진 않겠지요. 말씀을 먼저 읽고 그리고 말씀을 묵상하고 또 그 말씀의 인도를 받, 받으려고 애를 많이 써야 됩니다. 아, 한 가지 이제 그 어, 퀴즈 문제를 내면 어, 자, 우리 회장님이 한번 대답해 주시면 되겠네. 신약에서의 잠언은 어, 무엇일까? 구약의 잠언은 이제 잠언이니까 신약의 잠언은, 자, 힌트 주면 신약 스물일곱 권 중에는 없습니다. 무엇일까? 아, 그럼 좀, 좀 더 누구일까? 예, 맞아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예수님이죠. 어, 최고의 잠언은 예수님 자신이에요. 예? 골로새서 이 장 이 절 삼 절을 보면은 하나님의 비밀을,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라 하면서 그 안에는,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 그 드러나지 않는 것. 우리 아까 이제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그러니까 감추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는, 참된 그리스도 지혜는 누구에게나 이렇게 공개되어 있지만은 그 속에 있는 보화는 아무나 접근할 수 없도록 그렇게 했다 이 말이에요. 오직 믿는 자, 믿는 자들이 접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느냐라고 할 때에 그 믿음이 패스워드가 되거든. 그러니까 믿지도 않는데 그 믿지 않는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의 그 지혜와 지식과 모든 보화를 드러내겠느냐 이 말이에요. 그렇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젊어서 우리 청년들이 그리스도에게 가서 그리스도 속에 있는 그 수많은 지혜와 지식, 이 보화들을 미리 선점을 하셔야 됩니다. 어? 그 정보, 뭐 에이아이 지금 시대인데, 어, 이 시대에 정보, 어떤 정보를 갖고 있느냐, 참된 정보, 가치 있는 정보, 이런 정보를 가지셔야 됩니다. 그게 바로 그리스도라. 그래서 우리는 어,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할 때에 이런 경외가 그리스도께 늘 향해 가야 합니다. 자, 본문은 이제 참된 지혜가 무엇이고 그 지혜가 주는 유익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잘 듣기를 바랍니다. 예, 공통적으로 반복되는 단어가 하나 있는데 그리하면입니다. 그리하면. 이 절에 그리하면. 참 이게 이제 생각날 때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이제 모세 오경을 왜 어, 우리가 배워야 하는가? 우리 신, 신기창 형제, 왜 모세 오경을 우리는 배워야 돼요? 알아야 돼요? 그래서 또, 그래야 또 시간 나면 계속 읽을 거 아니겠습니까? 다른 성경은 몰라도. 무엇 때문에? 예. 자, 우리 사모님이 한번 대답해 보시죠. 우리 사모님이 요즘 뭐, 어, 어, 뭐, 예.
맞는지 안 맞는지는 모르겠지만요. 그냥
아니, 맞아요. 예. 사모님 얘기하는 것.
이 구약의 이 역사서가 이게 쭉 선지서가 이 모든 게 요 모세 오경 안에 요 여기에 따라서 이런 거기에 서로 직분의 저주나 이거를 이어주는 기본 같아요. 여기에 달려가지고 신약도 여기에 서로 모세 오경에서 정해진 완성된 거기에 따라서 좀 이렇게 같은 거.
그 제가 이제 그 신구약 그 성경 그림으로 이렇게 집을 설명했잖아요. 그 집의 토대는 뭐예요? 어, 구약의 토대는 모세오경이거든요. 또 신약의 토대는 이제 사복음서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모세오경이 토대를 모르면은 어, 그 위에 있는 그 집을 아무리 멋지게 줘도 토대가 무너져 버리면은 그 집은 이제 그 시간 문제지 오래 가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모세오경을, 그래서 시간 나면 우리 모세오경 반을 다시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모세오경 반을 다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모세오경만큼은 정확하게 해야 복음을 이해하고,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제가 이제 부탁하고 싶은 거는, 뭐 오늘, 오늘 오전 설교도 그렇잖아요. 주일날이 무슨 날이에요? 회장님, 주일날? 어, 안식일인데 아까 안식일에 뭘 하라 그랬어요? 혹시 기억나시나요? 어, 우리 예배 드리고, 그 하이델베르그에 의하면은, 어, 예배를 드리고 또 뭐 하고? 말씀을 경청하고. 그러니까 말씀을 경청하는 한 가지 방법은 우리 청년들이 주일날 와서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그 이게 육십, 육 일 동안 너무 피곤하게 산다고 다 누워 계시던데, 어, 그러지 마시고 그 시간에 뭐 하면 되겠어요? 뭐 하면? 회장님, 뭐 하면? 그래서 성경 읽을, 성경을, 자, 그러면 다음부터 성경 읽, 읽을 수 있겠습니까? 다음 주부터. 어, 뭘 읽으면 될까요? 물론 이제 여호수아 이게 있지만은 그거는 열애고 모세 오경을 어, 읽으세요. 같이. 그 소리 내가지고. 예? 그러면 말씀의 운동이 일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뭐 하시겠습니까? 예, 시간을 정해서 점심 드시고 나서 바로 올라와가지고 자 모여라 해가지고 또 동생들 아니겠습니까? 모여라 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자. 아, 여기 그 제가 최근에 동영상 어떤 동영상을 봤는데 그 아랍 이슬람 계통 같아요. 그들이 뭘 하냐면은 그 말씀을 묵상하려고 그 선창자가 뭘 외쳐요. 아랍어, 아랍어겠지요. 어? 그러면 다 따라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온몸 막 머리를 막 다 휘두르면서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우리가 예를 들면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자 이러면은 다 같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자 그러는 것 같아. 예? 왜 온몸을 머리를 흔들어가면서 그렇게 합니까?
예?
말씀대로 된다.
아니, 왜, 왜, 왜 그렇게 한다고 생각해? 박 권사님. 예? 왜? 그냥 그 사람들이 할 일이 없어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니잖아요? 무엇 때문에? 몸으로 그 말씀을 체득하려고 그러는 거야. 잊지 않으려고. 예? 어떻게 하든지 이 말을, 이 말씀을 자기들이 믿는 이 신의 이 말씀을 어떻게 하든지 기억하려고 온 몸을 다해가지고 다, 그, 어떻게 우리가 보면 미친 것 같아요. 우리가, 제가 봐도. 근데 아니야. 그 사람들은 그렇게 하는 거 같아요. 몸에 체질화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반복하고 계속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 자, 우리는 너무나 점잖아가지고 생명의 말씀을 생명의 말씀답게 그렇게 대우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청년들 제가 이제 부탁하고 싶은 거는 말씀 모세오경을 쭉 한 번 또 읽고 끝나면 또 읽고 그러다가 이제 우리 신약으로 넘어가면 그때 신약 복음서 그때 읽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에는 그 우리가 진도 나가는 거는 여러분이 짬을 내서 읽으시고 그 다음에 모세오경은 모였다 하면은 한 뭐 이십 분 읽어도 되고 삼십 분 읽어도 되잖아요. 모이기 전에. 저가, 저가 뭐, 저하고 모이는 건 잠깐 해도 돼요. 그러나 이 성경 통독하고 읽고 이런 거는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힘을 내셔서 믿음을 가지고, 어, 어, 눈이 반짝반짝 빛나기를 원합니다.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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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지금 우리 저기 누구야? 그 태경 집사하고 목요일 날 그 이제 만나서 그 창세기를 일 장을 지난주에 했거든요. 이제 처음으로. 어, 왜, 하, 왜 하는지 자기가 알더라고. 이제 왜, 왜 오신 줄 아냐 그랬더니. 그래서, 어, 개별적으로 하는 그 과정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그 말씀을 느끼도록 하는데 지금 하고 있으니까 또 기도해 주시고, 어, 그래서 우리 태경 집사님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여서 그 사고력이 완전히 깨어지도록 저는 믿습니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어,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 이 지혜의 말씀이 사람들을 변화시킨다. 자기가 알더라고요. 그래서 감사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제 그리하면이라는 이 단어가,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왜 순종했느냐, 그리하면이 있기 때문이에요. 시간이 좀 갔으니까 중요한 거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다섯 가지 지혜와 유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 말하고 있는데, 첫 번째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마음으로 지켜야 합니다. 일 절에 보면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지, 잊어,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최상의 교육, 최고의 교육은 뭐예요? 우리 이제 교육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저도 교육이고, 최고의 교육 방법은 뭐예요? 장로님, 최고의 교육 방법. 또 그렇게 <laughs> 얘기하니까, 아, 이, 암기입니다. 암기, 암기. 예, 암기입니다. 기억을 해야 됩니다. 모든 그 역사로부터 이런 거 다 암기를 통하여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암기되어지지 아니하면은 공부된 것이 없어요. 그러니까 인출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 이번에 인출 잘 하셔서 감사한데, 이제는 더 정확하게 아주 능수능란하게 그렇게 하셨으면, 목사보다 더 잘 하셨으면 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이런 연상기억법이나 이런 것들을 통하여 암기를 해야 돼요. 제가 우리 아이들 두 딸이지만은 두 딸이 어렸을 때 제가 뭐, 뭐 돈이 있어서 뭐 학원을 보냈겠습니까? 뭘 있겠습니까? 제가 했던 그 방법은 성경고사, 성경고사를 보내는 거예요. 성경고사. 그러니까 노회에서 교, 그 총회에서 성경고사 하잖아요. 성경고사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뭘 암송해야 되냐면은 요절 마흔여덟 개는 다 알아야 돼. 기본이야. 그리고 이제 성경 예상 문제 저가 다, 다 내서 이렇게 이제 풀어주는 거. 그거 이렇게 했더니 우리 둘, 큰애가 이 학년 때 전국대회에 나가더라고. 그리고 둘째 애가 언, 언니 하는 거 이렇게 보고 걔는 일 학년 때 나가더라고, 전국대회에. 그러니까 기본, 그 지역대회, 그러니까 암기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때 어렸을 때 그 암송된 그 훈련이 돼 있는지 자기들이 이제 공부 알아서 잘 하는 것 같더라고. 뭐 특별하게 뭐 학원 보낸 게 있겠습니까? 재수를 시켰으면은 더 잘 됐을 텐데 그런 돈도 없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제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그래 지금도 동일해요. 우리 청년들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바이블 연상기억법 이런 거 하는데 이거 하면 머리 트이거든요. 그리고 머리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은 이게 활성화돼 가지고 뭘 공부를 해도 거기에 이제 이 구조화가 돼 가지고 공부할 수 있는 그 용량이 그냥 차고 넘치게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한 번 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해봅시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마음으로 지키면은 장수와 또 평강의 복을 내려줍니다. 그래서 그냥 오래 사는 장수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이 복이 오래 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 복이 평강으로, 샬롬으로 어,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지혜는 인자와 진리를 행해야 합니다. 삼 절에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래서 인자란 하나님의 사랑이죠. 그래서 그 인자는 하나님의 사랑과 더불어서 이웃을 불쌍히 여기는 그러한 그 자, 자애로운 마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진리가 떠나지 않도록, 이 진리라는 뜻은 확고하다, 세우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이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성실성을 얘기합니다. 그냥 한 번, 두 번이 아니고 어, 한 번 마음을 정했으면 끝까지 변함없이. 오늘 우리 청년들이 그러한 그 어떤 성실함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 뭐 했다 안 했다 이게 아니라 한번 딱 이것이 옳다라고 생각하면 진리는 옳은 거니까 그 옳은 것에 대해서 변하지 않도록 그렇게 우리가 애를 많이 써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앞장서서 우리 회장님이 또 이 일들을 또 잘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신약의 관점에서 우리가 인자와 진리를 떠나지 않게 하는 거는 성실, 성실해지려고 하는 거는 우리의 의지에 따라 된 것은 아니고 성령 충만한 삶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성령을 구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이 임할 때에 우리가 이 인자와 진리 가운데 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지혜는 하나님만 전적으로 신뢰해야 합니다. 다섯 개의 지혜라고 했죠. 세 번째 지혜. 오 절 육 절을 보면은 내, 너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러니까 신뢰란 무엇입니까? 아, 전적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만 우리가 의지할 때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 맡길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면 우리의 모든 삶에 대해서 뭐 불안해하거나 염려하거나 걱정하지 않게 됩니다. 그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적인 이런 신뢰를 통하여 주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시고 나는 그분의 종이 돼서 그분과 함께 해서 우리가 살게 됩니다. 그래, 그리하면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당연한 거죠. 신뢰하는데, 주님을 의지하는데 주님을 따라갈 수밖에 없죠. 주님이 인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그 아까 태경 집사 얘기했습니다만 태경 집사 왜 왔느냐 그랬더니 자기가 이래서 자기가 온 것 같다. 그 쟤를 신뢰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저는 뭘 해야 되겠어요? 최선을 다해서 어, 해야죠. 어, 최선을 다해서 어, 뭔가 하나님께서 하실 걸 믿고, 사람도 어, 자기를 의지하고 뭔가 신뢰하는 사람을 위해서 헌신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어떠, 어떻게 하시겠어요? 하나님의 능력은 얼마나 크신데 그 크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시고 축복하시고, 그러니까 어떠한 것을 의지해서는 안 돼요. 저도 목사지만 어렸을 때부터 그런 생각하지 않고 살아왔어요. 그러니까 뭐 힘든 일이 있느냐, 뭐 했느냐, 나는 그런 생각 자체가 없어서 감사한 것 같아요. 그냥 하나님 중심이에요. 하나님 신뢰하고 하나님 사랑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으면 내 인생도 없다 라는 그러한 그 믿음으로 지금도 살고 있고, 우리 청년들이 그런 그 인생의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뭐 번민하고 뭐 고민하고 그러겠지만은 오직 주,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야 됩니다. 칠 절을 보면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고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나라. 그러니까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라는 말, 오 절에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는 말씀과 같지요. 그러니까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것은 교만인데 이 자기 교만은 위험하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자에게 은혜를 주셔요? 어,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거든요. 하나님, 저는 부족합니다. 하나님, 저는 연약합니다. 저는 스펙도 약합니다. 모든 것들이 어, 사람들과 비교하면 보잘것이 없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럴 때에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를 붙들어서 높은 곳에 세워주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고 축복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나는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 여겨서는 그 복을 받는 길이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에 보면은 그리하면이라는 말은 없지만 이렇게 우리가 악에서 떠나면은 이것이 내 몸의 양약이 되어 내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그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의 양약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상처받고 그 속상해하고 이런 일들이 많지 않습니까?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치유하심이 있을 때에 우리는 다시 힘을 얻고 살 수 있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자, 다섯 번째 지혜로운 삶은 물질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구 절을 보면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래, 재물은 하나님께서 정당하게 주신 소유물이죠. 여러분들이 또 한 달, 학생들은 뭐 공부하고 있지만은 이제 직업을 갖고 있는 분들은 또 수입이 발생을 합니다. 이 수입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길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그래서 감사할 줄도 알고 십의 일은 뭐 우리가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것으로 여길 줄 아는 이 믿음의 태도, 하나님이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된 자에 대해서 더 큰 것을 맡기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십 절을 보면은 내 창고가 가득히 차고 내 포도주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제가 이제 그 우리 집사람하고 결혼할 때에 어떻게 해서 결혼을 하게 됐느냐. 우리 교회가 이제 천막교회였는데 제가 이제 총각 그 집사 바로 전이죠. 어, 그 교회에서는 총각으로 집사가 됐는데 그때 이제 그 교회를 건축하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집사람을 제가 만나고 또 결혼할 때에 또 나 돈 는 거 하나도 없었거든요. 다 드렸으니까. 그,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집사람이 결혼할 때 이제 돈을 그 당시에 뭐 이렇게 들고 와가지고 빌려가지고 결혼식도 하고, 그 우리 아가씨, 어, 강자매거든요. 그때는 돈 빌려가지고 결혼식을 했거든요. 돈이 없으니까. 음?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결혼까지 시키고 또 지금까지 목사도 되게 하고, 그러니까 그때 그 헌신이 있었다라는, 예? 그때는 내 나의 모든 걸 다 드린 거거든. 하나님을 위하여. 그러니까 이런 간증들이 저한테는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 앞에 뭔가 헌신적인 거, 삶을 드릴 수 있는 것들을 드리시면 하나님이 뭐 한다? 창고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들을 채워주신다. 그런 것들을 저는 체험을 해서 어, 여러분에게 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뭐 또 제 경우하고 여러분 경우는 다르지만은 어떻든 예, 제가 결혼한 그 배경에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셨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불평 불만 없습니다. 우리 집사람이 또 연약하고 오랫동안 병이 있었지만은 하나님이 어, 저에게 그런 은혜를 옛날에 주셨기 때문에 그걸 잘 감당하고 지금까지 또 이렇게 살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십 절에 내 창고가 가득히 차고 내 포도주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게 하기 위해서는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 칠 절의 말씀처럼 즐겨내는 자, 억지로 하지 않고 마음에 정한 대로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까 좀 전에도 우리가 성경을 읽는 것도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마음에 정한 대로. 정하지 않는 분들도 마음을 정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청년들 가운데 말씀 운동이 일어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시겠어요? 당연히 자기 복을 누구에게 주겠습니까? 누구에게 주겠어요? 저기 좋은 믿음의 배우자가 있는데 누구에게 주겠어요? 저가 총각집사 딱 되니까 저기 강자매 소개시켜 주더라고, 다른 집사님이. 누구한테 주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드릴 때 억지로 하지 말고 즐겨내는 즐거움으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옥토의 마음이 되어서, 이런 옥토의 마음이 되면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는 약속대로 어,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약속을 우리가 경험하고 우리 청년들끼리 이런 간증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런 간증들이 많아질 때 우리 교회를 통하여 와, 사람들이 복을 받더라. 그 제가 우리 바이블 연상 기억법을 하면서 이 말씀이 풍성해지면 복이, 우리가 복을 받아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지금까지는 뭐 큰 복이 이렇게 성경을 지금 아는 것 거기까지 머물러 있지, 이것이 이제 우리가 모세오경을 계속 읽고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 운동이 일어나는 게 그게 복이거든요. 그래서 자발적으로 이런 복들이 또 여전도회는 지금 잘하고 있지만은 그런 말씀을 읽는 그런 붐들, 예배를 사모하고 또 말씀을 경청하기를 원하는 이러한 붐들이 일어날 때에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와 복을 내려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참된 지혜, 그 지혜가 주는 유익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